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오늘은 아주 신기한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무려 사 개월 동안 사 개월을 기다려 받은 바로 이 해리포터 브러쉬입니다. 제가 이 브러쉬를 발견한 거는 사실 그야말로 사 개월 전에 제 인스타에 어떤 분께서 씬님 이런 브러쉬가 있어요? 한번 리뷰해주세요 라고 제보를 해주셔서 어? 뭐지? 하고 엄청나게 찾았는데요. 이걸 파는 브랜드는 Storybook Cosmetics라는 약간 인디 브랜드예요. 작은 브랜드고 빠밤 빠바바밤 보이세요? 빠바바밤 엄청 예쁘죠? 엄청 예쁘죠? 그래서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가격은 다섯 개에 오십오 불인데 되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굉장히 굉장히 무거워요. 브러쉬마다 딱 봐도 약간 해리포터의 특정 캐릭터 브러쉬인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덤블도어 아닌가요? 이거는 볼드모트. 얘가 아마 해리포터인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 처음 받자마자 느낌은 어, 왜 이렇게 무거워? 약간 되게 무거워요 진짜 생각보다. 어쨌든 소장가치 대박! 근데 이 브러쉬가 과연 모질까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게 아이섀도우 포인트 브러쉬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딱한 모질도 괜찮은데 얘도 이제 아이브로우 브러쉬고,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 총알 브러쉬, 얘도 딱딱한 모질이라 괜찮은데 이 약간 큰 요 두 마리가 좀 브러쉬 자체로서의 기능은 조금 안 좋을 것 같은 느낌? 특히 얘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짜부됐는지 모르겠어, 털이. 앞에서 보면 좀 이상하죠? 그리고 얘는 그냥 뭐 코 쉐딩이나 블렌딩 용도로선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백 퍼센트 뭔가 어디에 활용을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 브러쉬인데 오늘 이 브러쉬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특별한 컬러를 사용해서 한번 메이크업 해볼까요? 요즘 이천십칠 년 뭐 그린알인가 뭔가 그 컬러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어제 그 컬러 잠깐 발랐는데 얼굴이 수박이 됐어요. 그래서 한번 그 팔레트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자, 파데는 아까 외출하다가 쿠션으로 대충 발랐으니 넘어가고요. 오늘은 브러쉬 리뷰 영상이니까 제가 소장하고 있는 브러쉬 몇 개 소개해볼게요. 얘는 이니스프리 파우더 브러쉬예요. 제 영상에서 자주 아주 자주 조조시라고 나왔던 아이인데요. 가격 대비 매우 고퀄로 파우더를 얇게 얼굴 전체에 바를 때 아주 아주 좋아요. 자, 다음은 섀도우 브러쉬 소개해볼게요. 메이크업 브러쉬는 뭐 이 브러쉬는 반드시 이 용도여야만 한다! 뭐 이런 법칙 없습니다. 자신만의 용도로 쓰기 편하다 싶으면 장땡이고요. 저는 아이 홀 전체 눈썹 뼈 등을 베이스 섀도우로 하이라이팅 할 때 이런 브러쉬를 많이 써요. 마침 이 브러쉬가 되게 비슷한 모양인데 웬걸? 브러쉬 형태가 되게 찌글찌글하고 뭐가 삐죽삐죽 튀어나와서 좀 잘라줘야 됐고요. 얘는 다섯 개 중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브러쉬였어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No, stop, stop, stop. It's Leviosa, not Leviosa.
다음은 제가 자주 쓰는 medium shadow 브러쉬 소개해볼 건데요. eye hole 전체의 메인 컬러를 바를 때 사용하는데요. 특히 맥 이백삼십구 번! 제 많은 유튜버 친구들이 극찬하는 브러쉬입니다. 몇 개 더 사서 가지고 싶을 정도로 정말 아끼는 아이예요. 자, 이걸 제가 샀는데요. 바로 브들의 팬톤 그리나리 팔렛이에요. 참 힘들게도 올해 메인 컬러가 그린이라 음, 화장에 응용하기도 아주 애매해서 아 이거 뭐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마치 뭔가 짜여진 각본처럼 주변의 색깔들이 날 사! 그린은 관상용일 뿐! 라고 외쳐대서 되게 구매했어요. 매트한 컬러들이 되게 예뻤는데 특히 요 핑크기 도는 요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많이 뭉친 부분을 좀 이 부위만 좀 주의 깊게 약간 블렌딩하고 싶으니까 조금 딱딱한 거? 이런 걸로 약간 쑤시면서 이렇게 블렌딩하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넓은 부위를 블렌딩하고 싶다면 좀 힘이 없고 약간 훌렁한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브러쉬를 씁니다. 아이섀도우 할 때요. 다음은 가장 좁은 부위에 사용하는 포인트 브러쉬들이에요. 아주 밀도 있게 들어찬 작은 녀석들인데요. 이렇게 뾰족하고 딱딱한 힘 있는 브러쉬는 포인트용으로 블렌딩하기는 어려워요. 이런 브러쉬가. 이런 브러쉬는 경계를 확실히 살려주기 때문에 섀도우로 약간 눈꼬리를 만들 때나 혹은 언더의 삼각존을 메울 때 매우 유용한데요. 대신에 이런 브러쉬로는 블렌딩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뭔가 여기에다 딱 걸치게 되니까 이게 약간 여기를 안 걸치고 싶어. 나는. 나는 보통 브러쉬 잡을 때 약간 요 정도 걸치고 싶은데 약간 이게 되게 어렵네. 끝에가 이렇게 좀 등치가 있다 보니까. 아브라카다브라. 다음은 이렇게 생긴 총알 브러쉬들을 소개해 볼 거예요. 저는 잘 안 쓰는 종류인데 앞서 나왔던 작고 날렵한 아이들과 비슷한 용도로 좁은 부위에 강력한 발색을 낼 때 쓰곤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도전적인 팔레트 되게 좋아합니다. 이런 브러쉬로는 보통 이 끝쪽에다가 블렌딩하는 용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아주 포인트 할 때 써요. 나무 메이크업이 됐는데 갑자기 눈앞에 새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린색을 바르게 된 걸 후회하고 있어요. 조금 이제 또 fluffy한 이런 거는 뒤에다가 그림자 잡을 때 좋죠. 나무 메이크업이네요. 나무 메이크업. 오늘 메이크업 망한 것 같아. 다음 이 브러쉬는 헤르미온느입니다. 헤르미온느 지팡이고요. 얘 되게 좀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는 보통 이렇게 사선으로 된 애들은 눈썹을 그릴 때 많이 쓰고요. 이렇게 약간 플랫한 애들은 약간 아이라인 그릴 때 많이 쓰는데 얘는 워낙에 두꺼워서 약간 눈썹 그리기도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나무를 그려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이런 브러쉬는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리는데 좀 용이하죠.
여기 갑자기 이렇게 여기다 여기 나무를 좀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어? 이 브러쉬로 한번 그려볼게요. 새싹 새싹 자라나는 새싹 스물여덟 살. 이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갑시다. 뭐 한 거죠 제가 지금 방금?
다음은 blending fluffy 브러쉬들을 소개해 볼 건데요. 얘네는 보통 눈두덩이 전체 넓은 면적에 엄청나게 은은한 발색을 내거나 또는 콧대 등을 만들 때 쓰는 브러쉬인데요. 요 덤블도어 지팡이처럼 생긴 브러쉬는 자연스럽게 콧대를 만들 때 음, 쓸만하네요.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갑자기 요 나뭇잎에 대한 욕심이 뭔가 생겨서 계속 성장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풀 기르는 걸 좋아해요.
아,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 아.
나뭇잎을 무성하게 성장시켜주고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풍성한 볼륨을 주는 메가 마스카라인데 뭐 살짝 굳어서 쓸 때보다 좀 못하네요. 언더는 너무나 건조하게 부스러지는 바람에 비교적 새거인 슈에무라로 발라볼게요. 자, 이제 립이 남았는데요. 오늘은 나무나무 greenery 메이크업이니만큼 나무 색깔 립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laughs> 바이스 립스틱 백 개 중에 가장 나무색을 띠는 두 개를 선택해봤어요. 어? 어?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컬러입니다.
봄에 어울리는 나무가 돋는 greenery 메이크업. 네, 그렇게 했어. 오늘 주인공은 사실 얘가 아니고요, 얘였습니다. 미국에서 오십오 불 StorybookCosmetics, 배송비까지 육십오 불 정도 내고 사 개월을 기다린 이 보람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소장 가치는 조금 있지만 생각보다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웠던 브러쉬여서 이게 사실 시즌 투가 열렸는데 제가 이번엔 구매를 안 했거든요. 이 정도면 뭐 충분했죠. 자, 그렇게 해서 해리포터 마법봉 브러쉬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씬님 채널 꼭 구독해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메이크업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아브라카다브라!